하나님과의 그 영적인 소통은 저와 여러분들에게 참 중요합니다. 하나님 언제나 우리에게 귀를 열고 계시고 마음을 열고 계시죠. 언제든지 우리의 마음을 열고 입을 열고 우리가 하나님을 향하게 되고 하나님께 마음을 고정하면 언제든 하나님과 소통할 수 있습니다. 마음인데 어두워지거나 어떤 영적인 장애물이 생기면 그 소통이 희미해지죠. 소통이 이렇게 끊겨요. 그럼 영적으로 답답해지고 그러면 인생이 어두워져요. 영적인 어두움이 그늘이 생겨버리고 말죠. 그래서 하나님과 끊임없는 소통은 정말 중요하다. 어떻게 소통할 수 있을 것인가? 기도해야 되죠. 기도는 영적인 호흡이에요. 영적인 대화이기도 하고요. 하나님 앞에 끊임없이 기도하는 거예요. 무시로 성령 안에서 기도하는 것입니다. 새벽 기도하는 것이죠. 또 개인적으로 기도하고요. 기도하는 겁니다. 그 다음에 또 하나 어떻게 하나님과 소통할까요? 말씀을 들어야죠. 네, 기도가 하나님 앞에 말씀을 드리는 거라면 하나님의 말씀 성경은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겁니다. 네, 그래서 기도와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과 영적인 소통을 해야 됩니다. 아주 친밀하게 하나님과 소통할 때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들에게 베풀어 주시는 큰 은혜가 있습니다. 여러분, 광야의 길을 저와 여러분들이 지금 걸어간다고 했잖아요. 그 광야길의 성패는 불기둥, 구름기둥이라고 그랬어요. 언제나 하나님께 집중하는 겁니다. 내 능력, 내 실력 가지고는 안 돼요. 하나님께 집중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인도하신다. 하나님 보호하신다. 하나님께 다 달려있는 거예요. 이거 그냥 여러분들의 마음속에 그냥 아주 그냥 새겨놓으셔야 돼요. 하나님이 아니면 내 인생은 답이 없는 인생이구나.